안녕하세요. 건양대학교 의학과의 수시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송하준입니다. 바자관의 장점은 좋은 면학 분위기입니다. 선생님들이 학습 분위기를 관리해 주셨고 다른 학생들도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며 저 또한 자극을 받아 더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식물과 공기청정기가 있어 공기가 쾌적했습니다. 육 평이나 구 평이 다가올 때마다 매주 모의고사를 바자관에서 현장 응시한 것도 도움이 되었습니다. 평소 수학에서 계산 실수가 많은 편이었는데 평가원 모의고사가 다가오면 매주 실제 현장에서 모의고사를 풀다 보니 저 또한 수학 계산 실수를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모의고사가 끝날 때마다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진행하여 제가 부족한 부분을 짚어주시고 보완해야 할 부분들을 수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 또한 플래너를 매주 검사해 주시면서 제가 하나의 과목도 소홀히 하지 않고 모든 과목을 고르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점이 감사했습니다. 러셀 단과는 바자관과 한 건물에 있어 단과 수업을 듣고 수업이 끝나면 바로 자습을 할 수 있어 이동 시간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. 가장 인상 깊었던 선생님은 수학의 신성규 선생님입니다. 선생님께서는 제가 기존껏 알지 못했던 삼각함수 문제를 단위원으로 접근하는 법, 수열을 단순히 나열하지 않고 생각해보며 더 깊은 수열의 구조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화이팅!